똑똑양 구출 작전. 오랫동안 사귀었던 전들의 친구야. 왜? 가, 그 다음 가사 뭐였지? 아이, 까먹으면 어떡해. 다시. 오랫동안 사귀었던 선눈의 친 잠깐만. 잠깐만. 너무 대충 부르는 거 아니야? 아, 그냥. 오랫동안 사귀었던 였다. 아우, 겨우 다 불렀네. 아, 이거 백 번 만에 부르는 게 말 되냐고. 토남이 슬프게. 오랫동안 사귀었던 너무의 친구야. 아, 잠깐만, 지금 빨리 부르란 뜻이 아니다. 아, 저 각자 불러요. 근데 너 왜 이렇게 잘 불러? 너 노래 실력이 좋구나. 아, 저 그냥 노래 부르고 싶어서요. 네, 바이바이요. 아, 뭐야 이거. 왜 그래? 아니, 가쿠바이스가 내가 억동이라고 해가지고 나 이제 너무 자신감 잃었잖아. 걱정하지 마. 그냥 거짓말한 걸 수도 있어. 보통 숙녀단은 다 성이 달라. 그래서 억동이라는 말 하지 마. 그래. 아무튼 나 뚱뚱냥 보고 싶어. 아, 그래? 나는 이제 어, 가지마! 아니, 난 그냥 티비 보려고. 띵. <laughs> 사람들 모두 다 가이오스를 버티게 만들자! 오랫동안 사귀었던 덤분의 친구야. 아니, 왜? 이 영상 보니까 너무 소남이 보고 싶어지잖아. 오랫동안 사귀었던 선물의 친구야.
문 열어! 뭐야? 악마! 악마, 여기 무슨 일이지? 다크바이어스가 죽은 이후에 난 강해졌지. 왜냐면은 코코민 때문. <laughs> 역장하다 우리 딸. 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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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내 딸이다. 뭐? 그러면은 다 그러면은 다크바이스가 아들이고? 그렇다. 뭐? 근데 몇 살이야? 열두, 아, 열네 살? 아, 근데 너 어른이 아닌데 왜 아빠야? 아니, 그거, 그거지. 아, 그래도. 하하, 내 귀 깎은 게 나인 줄 모르고 고마운 줄 모르는 개새끼야. 뭐 개소리야. 야, 뭐 기, 갚아? 내가 갚았다, 이 기새끼야. 뭐? 기새끼. 너도 기새끼라고 했냐, 너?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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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싸움하지 말라고, 진짜. 그리고, 그러니까, 네가 빚 갚았고, 통뚜뚱형 네가 가져갔다는 뜻이야? 그렇다, 뭐! 맞아. 으하하하. 거꾸미 개! 아니, 개새끼가, 개새끼. 이게, 안 되겠어. 변신해야겠어. 그래. 음, 그래. 변신! 각성! 그, 개, 괴짜맨, 변신! 잠깐만. 지문에, 치, 주문 틀렸잖아. 변신, 괴짜맨! 좋아, 가자! 음, 변신! 변신! 각성! 포켓 괴짜맨! 아무리 걸릴 거면! 그건 나도 빠질 수 없지. 아니, 이럴 수가. 아니. 너희들, 내 총력이 뭔지 알아? 너 거꾸로 하는 거, 거잖아. 아니, 나 사실은. 자, 공간이동! 샤! 어? 어, 볶음인가? 볶음 형이랑 회자미 형이 사라졌어! 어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태강민! 공채미야! 아, 퀸, 아, 잠깐만. 잠깐만, 너희들 여잔데 왜 형이라고 해? 아, 해강민 오빠라고 공채미 형이 사라, 공채미 오빠가 사라졌어. 맞아. 에이, 창피해. 야!
너 내 여기 데려온 거야. 헤헤헤. 오빠! 똑똑이야! 넌 살인자야. 왜 소남이 죽였냐고 내가! 이씨, 빨리 열어! 열라고! 야! 그렇게 쉽게 열릴 수 없을 것이다. 자. 자! 아! 음, 다음 마지막이다. 가자! 도끼! 촤! 착시 독시잖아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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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은 밧줄이야! 가마라! 야! 안 움직여서 착시인자잖아! 이거 이제 아니야. 하하하. 가라! 으아! 헤이! 물 배포 발사! 자! 어! 미터파! 야! 하온이 언니! 너희들 공격하지 마. 공격하는 순간 걔 죽여버릴 테니까. 이거 나 놓으라고! 예, 예. 음, 이, 이, 그렇다고 그러면 안 되지? 뭐야? 호팀 갔는데? 일 분만! 어? 십 초만 오빠랑, 십 초만 오빠랑 일 분만이다. 안녕. 몇 분 넘, 몇 초 남았어? 이제 한 십 초! 빨리 도망쳐! 아니, 이 녀석 어디 간 거야? 어? 뭐야? 아니, 까미 이 녀석이! 뭐야? 뭐야, 자간중? 어떻게 이런 일이. 내가 죽었을 거라 생각했냐? 맞아. 초면에 그 시계탑에서 어떤 이기착이 느껴졌더라고. 뭐? 그래, 나도 봤어. 오빠, 어떡해? 야, 저기까지, 까, 그, 꺼져, 꺼져. 치, 아이, 아, 씨, 아, 존나 아프게 때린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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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오빠! 뭐야? 어, 너 뭐야?
저번에 햄버거 로봇이 나타났을 때 나타났던 그래, 뒤지민이다. 뒤지미안, 돼지민이라는 뭐 어쩌저쩌고. 내 이름 돼지민. 난 뭐든지 다 먹어치워! 안 돼! 지금쯤 태강민 위험해. 그게 정말이야? 그렇다니까. 뭐? 누가 좀 그만 좀 하라고! 씨! 치야! 내 동생은 무조건 도와줄 거야. 구해줄 거야. 제발 그만해, 껌껌해. 그러니까, 야! 그러니까 왜 그랬어? 그만해! 짜! 오빠. 뭐야? 와, 와, 이거 된장 안 돼! 똑똑야! 오빠! 야! 안 돼! 태강민! 이야! 야! 아! 뭐야? 돼지민! 음, 맛있게 먹겠습니다.